아, 다르네요.
다르죠.
내가 카페 하면 무조건 이거 바로 팔 것 같은데?
과일 향이 나는 에일 맥주 있잖아요. 그 느낌이 딱 납니다.
역시 챔피언들은 다른가 봐.
<laughs>
대회 때 우승한 그 레시피를 공개하시는 거예요?
네, 그냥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
너무 취하는 것 같은데? 그러니까.
이렇게 녹아가는 거를.
아, 네, 죄송합니다. 너무 맛, 너무 맛있었어. 오늘 나오신 선생님은 여러분 나오셔가지고 다들 아실 거예요. 에스프레소 스로우다운에서 우승을 하시고 에스프레소를 가르쳐주러 나오셨고, 얼마 전에 한국 바리스타 챔피언십 또 우승을 하셨어요. 시그니처 음료 점수를 좀 많이 받으셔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걸 가르쳐주러 나오셨거든요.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에 위치한 토성마을에서 근무하고 있는 바리스타 권혁수라고 하고요. 이제 소개해 주신 대로 이십삼 년 에스프레소 스로우다운 우승과 한국 바리스타 챔피언십 이십사 년도에 우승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. 또 이게 자랑하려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, 이 제가 커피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, 저 사람 커피만 잘 만드는구나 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안내해 주신 것처럼 이 한국 바리스타 챔피언십이라는 대회는 에스프레소를 기본적으로 하고 그 에스프레소를 활용한 또 맛있는 시그니처를 만들어야 하는 대회거든요.
어, 아니, 아니었어요? <laughs>
이제 또 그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제가 에스프레소뿐만 아니라 시그니처도 잘 만든다, 이 말씀 왜 드렸냐면 커피 엑스포에서 대회 때 제가 시연한 음료를 시연을 해드렸는데 재료를 굉장히 넉넉하게 가져갔어요. 두 시간 쓰고 남겠지 하고 가져가는데 오십 분 만에 완판되었습니다. 그래서 대회에서 한 음료다 하면은 어 조금 대중들과는 거리가 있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좋아해 주시는 거 보고 아, 이거 한번 소개해드려 보고 싶다.
와.
그리고 사실 진짜 간단하거든요. 간단해서 뭐 홈카페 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만들어 보실 만한 음료라서 그 음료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는데, 자, 그 음료 한번 할게요 하니까 여기 석사장님이라는 분이 아, 하나 너무 적은데요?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하나 정도 더 가져오셔야 돼요 이러셔서 아, 그럼 제가 하나 더 준비해 가겠습니다 해서 두 가지 총 가져왔거든요.
<laughs> 와. 와.
지금 처음 선보여드릴 음료는 진짜 매장에서 메뉴로 한번 사용해 보실 만한 그런 음료예요. 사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잘하는 거는 좀 라이트 로스팅된 산미 있는 그런 원두를 좋아하거든요. 그런 산미 있는 커피로 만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음료거든요. 뭐 산미 있는 커피 하거나 좀 커피에 우리 신경을 쓰고 싶다 하는 매장 같은 분들은 한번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다고 또 다크 로스팅은 안 되냐? 그럼 그건 아닙니다. 다크 로스팅 커피로 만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. 다만 산미 있는 커피가 조금 더 잘 어울릴 뿐이지 완전 막 새카만 그런 콩만 아니면 적당한 한 중간 배정 원두 정도 사용하시면은 또 만들어 드셔보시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 가지는 일반적으로 매장에서 좀 사용하실 만한 그런 음료, 또 한 가지는 제가 대회 때 했던 음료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. 대회 때 우승한 그 레시피를 공개하시는 거예요?
네, 그냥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왜냐하면 저는 어차피 우승했기 때문에 네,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.
와. 아, 어,
<laughs> 그래서 첫 번째는 먼저 매장에서 좀 하실 만한 그런 음료를 만들어 드릴 건데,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에스프레소 토닉이라는 음료가 있어요. 그래서 에스프레소와 토닉 워터를 조합을 해서 탄산감 있게 청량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음료 같은 경우에도 해외에서는 이제 좀 많이 먹는 편인데, 이제 한국에서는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이거든요. 왜냐면 이게 잘못 만들면 맥콜 같은 느낌이 나요. 저는 그래서 완전 기본적인 클래식한 에스프레소 토닉보다는 조금 변주를 준, 그래서 여름에 청량하게 시원하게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음료를 준비를 했는데, 이 음료 같은 경우에는 아산 브릭빈 커피라는 곳에서 행사를 했는데 거기 대표님 황인규 바리스타님이 음료를 굉장히 잘 만드시거든요. 제가 거기에서 에스프레소를 하고 또 그분이 제 에스프레소를 가지고 시그니처 음료를 만들어 주시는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어, 그 시그니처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.
오.
꼭 배우고 싶다, 좀 전수를 해달라 말씀드렸더니 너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고, 촬영할 때 좀 사용을 해도 되겠냐 했더니 그것도 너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됐고요.
오. 황인규 바리스타님도 챔피언 아니세요?
아, 그분은 국가대표시죠. 그 커피 인 굿스피릿이라는 대회가 있는데 술과 커피를 조합해서 하는 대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
아.
그런 음료의 조합, 시그니처 음료 너무 잘 만드시는 분이십니다.
오. 그럼 오늘 이 레시피대로 카페에서 그대로 판매를 해도 되겠네요?
그렇죠. 그대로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레시피가 간단해요. 이 음료를 제가 버전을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. 하나는 어린이 버전, 하나는 어른 버전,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. 에스프레소가 중심이 되는 메뉴이기 때문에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뽑아야 되겠죠. 제가 오늘 준비한 원두는 저희 토성마을에서 이제 seasonal blend로 있는 봄 블렌드 준비를 했고요. 라이트한 커피예요. 그래서 산미가 중심이 되는 커피이기는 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크 로스팅된 커피도 괜찮습니다. 근데 산미 있는 커피가 좀 더 잘 어울린다. 그 점만 참고를 해주시고요. 네, 먼저 첫 번째 어린이 버전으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라임 주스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. 저는 그냥 매장에 있는 거 가져왔는데, 보통 이제 우리 라임 주스 하면은 요런 형태로 된 거 말고 그 칵테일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통통하게 생긴 애 있잖아요.
네네네.
초록색 그 친구 써주시면 더 좋거든요. 라임 주스 십 그램 먼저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들어갈 거는 다빈치의 패션후르츠 시럽인데요. 제가 이번에 다빈치 행사하면서 다빈치 제품들을 좀 처음으로 제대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대체적으로 과일 느낌 나는 시럽들이 커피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패션후르츠 시럽 이 친구는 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킥이 되는 게 있습니다. 시중에서 판매하는 사탕인데 사탕을 두 가지 넣을 거예요. 하나는 자두맛, 하나는 청포도맛. 그래서 이 친구들을 가지고 이제 새콤달콤한 그런 통통 튀는 뉘앙스를 좀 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탕을 하나씩 넣어줄 겁니다.
어, 그냥 넣어요?
그냥 넣습니다.
역시 챔피언들은 다른가 봐.
<laughs>
어.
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티를 좀 넣어줄 건데요. 제가 또 엑스포 가니까 우리 티 선생님, 임보은 선생님이 계시는 거예요.
아, 아, 만나셨나요?
그래가지고 인사를 드렸더니 갑자기 저한테 이걸 좀 먹어보라면서 이 파인 서머라는 티를 추천을 <laughs> 해주시는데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
아.
이게 히비스커스가 베이스가 돼서 여름에 이제 먹기 좋은 음료라고 하시는데, 근데 한번 써봤더니 어우, 기가 막힌 거예요. 그래서
혹시 협박당하셨으면 두 번 눈을 깜빡여 주세요. <laughs> 아, 그렇구나.
임호원 선생님 보고 계시죠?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 파인썸머 tea를 지금 우린 베이스고요. 뭐 매장에서 사용하신다면 그냥 냉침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티백 하나에 한 물 이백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. 이 친구를 오십 그램씩 넣어줄 겁니다.
저 사탕이 녹을까가 난 되게.
그렇죠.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잘 녹습니다.
네.
근데 완전히 안 녹아요.
오.
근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처음에 먹을 때랑 시간을 두고 먹으면서 사탕이 조금씩 녹아나면서 그 향미가 변화되는 게 굉장히 재밌고, 그리고 요런 아이스 음료 항상 고민이신 게 얼음이 녹으면서 농도가 약해지는 게 고민이시잖아요. 근데 그 농도감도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. 그러니까 같이 녹으면서 한번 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얼음을 좀 채워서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 탄산이 들어가야 되겠죠. 사과맛 탄산음료 데미소다 애플을 사용해서 이 친구를 백 그램 정도씩 넣어주겠습니다.
음.
색깔이 너무 지금 너무 맛있어 보인다. 너무 매혹적이야.
<laughs> 뭘 책 읽어? <laughs>
자, 요 위에 이제 에스프레소가 들어갈 건데 다 넣으시는 게 아니라요, 이십 그램 정도씩.
이게 커피가 들어가다니.
요 위에 이제 가니쉬를 해줄 건데요. 라임하고 로즈마리 끝입니다.
우와.
쉽죠? 드시는 방법은 빨대로 완전히 다 섞어서 드셔주시면 되거든요.
얘는 음료 이름은 어- 없었나요?
음료 이름 없습니다.
음.
<laughs>
우리가 지어볼까?
이름을 지어볼까요?
댓글로 그래서 다빈치 시럽 하나씩 드리는. <laughs> 몰라. <laughs> 내가.
바이주 하나씩 걸어주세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요거는 너무 빨리 드시기보다는 이제 사탕이 녹을 때가 천천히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아마 천천히 드시기가 힘드실 거예요.
음.
너무 맛있어서.
음.
<laughs>
아니, 맛이 상상이 안 돼요, 진짜.
그러니까
음. 음.
저도
어, 잠깐만. <laughs> 이 보통 커피가 이런 베리에이션 음료에 들어가면 뭐 약간 커피의 그 맛이 턱턱 걸릴 때가 있거든요.
네, 맞아요.
근데 이게 커피랑 티랑 이 아래 시럽까지 다 잘 조화가 잘 되는데?
조화가 잘 되죠.
음.
아, 그쵸.
와, 이거 더운 여름에 먹으면 진짜 딱인데?
맞아요. 진짜 여름에 드시면 네. 너무 맛있습니다.
아사추의 고급 버전?
아, 아샤추.
아사추. 아샤추.
아샤추. <laughs>
나 그게 발음이 안 된다. 아샤추. 저는 아샤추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. 그- 근데 이거는
아,
아샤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.
그치. 완전 고급 버전.
진짜 너무 맛있다.
그러니까.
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우리가 음료 만들 때 보통 테스트를 하실 때 한두 모금 요렇게 딱 드시고 마시거든요.
음.
근데 손님 같은 경우에는 오래 계시면서 그 음료를 완전히 비우시기 때문에 어, 한두 모금 먹을 때는 딱 맛있었는데 뭐 먹을수록 너무 달아진다거나 아니면 너무 밍밍해진다거나 막 그런 종류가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녹아가는 <laughs> 거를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맛, 너무 맛있었어.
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맛이 변하는 거를 좀 고려하셔서 음료를 만드실 때 설계를 하시는 게 좋고, 여기에 들어간 사탕 두 알이 딱 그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.
음.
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이게 또 티를 미리 우려 놓으면 제조하기도 되게 간편하잖아요.
네. 엄청 간편합니다. 진짜 간편해요.
음.
이 티 베이스도 냉침하시면 대량으로 만들어 놓으실 수 있으니까.
음.
어린이 버전 드셨고요.
네.
이제 얼음 버전. 자, 얼음 버전은 일단 라임 주스는 동일하게 십 그램 넣어주시면 되고요. 다음에 패션후르츠 시럽도 동일하게 들어갈 건데 오 그램만 줄여서 이 친구도 십 그램만 넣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이 되는 요 바이주 시럽 들어갈 건데요. 이 친구는 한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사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 그램 정도 넣게 되면은 정말 은은하게 느낌이 나고요. 십 그램 정도 넣게 되면 어, 꽤 이거 술 들어간 거 아니야? 이런 느낌이 나요. 근데 저는 한 그 중간 정도, 한, 한 팔 그램 정도 저는 넣는 게 가장 좋은데 조절해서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 시럽도 알코올이 아예 없는 건 아니죠?
아예 없습니다. 이 친구는 아예 없어요.
아예 없나요?
네. 그 제가 대회를 준비할 때 사실 컨셉 자체가 그 하이볼을 컨셉으로 한 음료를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실제 알코올이 들어가 있질 않지만 실제 하이볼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을 전달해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다양한 그런 술 향이 나는 시럽들을 찾아봤는데 알코올이 다 조금씩은 들어있잖아요.
네.
안 들어있으면 그 느낌이 아예 안 나고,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써봤는데 너무 제가 원하는 뉘앙스가 나오면서 알코올릭한 느낌도 있는데 알코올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, 대회 규정에 알코올이 조금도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 시럽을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.
아.
사탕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음. 나머지는 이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그 얼음을 채워오겠습니다. 똑같이 사과맛 음료수 백 그램 넣어주시고요.
데미소다도 되게 다양한 맛이 나오잖아요.
네네.
다른 맛도 어울릴까요?
테스트를 해보니까요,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사과가 제일 어울렸는데 청포도도 괜찮아요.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상큼한 느낌이라면 청포도는 조금 더 달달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청포도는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피도 동일하게 이십 그램씩 넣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들어가는 게 거의 비슷하고 시럽 한 팔 그램 정도? 뭐 그렇게 차이라 가지고 뭐 크게 어떤 변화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요. 드셔보시면 진짜 그 칵테일을 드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다르네요.
다르죠?
네.
그 딱 뒤에 진짜 약간 알코올 같은 그런 느낌이 딱 올라와 주면서
아, 이건 어른이네.
음,
얼음 버전.
음.
이것도 맛있다.
음. 이게 더 느낌이 좋은데?
저도 개인적으로 얼음 버전이 더 마음에 들긴 했습니다.
네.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?
맞아요, 맞아요.
이게 좀 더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는.
음. 내가 카페 하면 무조건 이거 바로 팔 것 같은데? 저는 이제 직업병이 카페 가서 이런 음료 먹으면 이게 뭐가 들어갈지 계속 고민하거든요.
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거를 그냥 다 공개를 해주신다는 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
이건 고민을 해도 모를 것 같아요. 어디 사 먹었는데.
어, 모를 것 같아.
맞아요.
<laughs> 뭐?
이걸 어떻게 알아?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.
네.
이제 대회에서 우승하신 그 음료가 남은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끝이 아닙니다. 요 음료 같은 경우에는 뭐 만드는 공정이 그렇게 어렵고 한 건 아닌데 양이 적어요. 양이 적어서 일반적으로 메뉴로 판매하시기엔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뭔가 특별한 이벤트용으로 만드시거나 아니면 혹시 뭐 에스프레소 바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작은 메뉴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이 음료는 홈카페 하시는 분들이 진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간편하거든요. 만들기 쉽거든요. 위스키도 일반적으로 먹기 힘들잖아요. 이전에는 좀 아저씨들만 먹는 음료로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젊은 분들도 많이 즐기는 음료가 됐죠. 그런데 그 위스키의 대중화를 이끈 일 등 공신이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이볼이 등장하면서 점점점 위스키의 유행으로 이끌어졌다고 보는데, 이제 에스프레소도 하이볼처럼 조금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음료를 먼저 제공을 하면 에스프레소까지 또 이어가기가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컨셉으로 대회 때 만들었던 음료입니다. 핵심 재료는 이 친구예요. 제가 꼭 그 진짜 술을 먹는 느낌을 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 바이주 시럽이 핵심 재료고요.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한 다음에 칠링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미리 추출을 해서 여기 좀 칠링을 해놨어요. 근데 이 에스프레소 추출을 할 때 그냥 에스프레소만 들어간 게 아니라 다빈치의 피치 가든 시럽, 복숭아 시럽을 넣었거든요. 그래서 복숭아 시럽 십 그램에 에스프레소 two shot 섞어서 여기 넣어서 지금 칠링을 시켜준 겁니다. 이렇게 복숭아 시럽과 에스프레소 칠링이 되어 있고요. 제가 대회 때 실제 사용한 잔이거든요. 요게 이제 제공을 해드릴 건데 먼저 얼음을 넣어보겠습니다.
이걸 어디서 먹어봐.
그러니까 우승 음료인데 이거 원래 이거 먹으려면 진짜 몇 시간 가서 먹거나,
이제 이- 이걸 또 안 하시면 먹어볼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.
그렇지. 그 대회 심사위원이 되거나. <laughs>
자, 이렇게 잔에 얼음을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토닉 워터를 사용해 줄 건데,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그 진로사의 토닉 워터보다는 지금 제가 준비한 요 트레비나 혹은 그 아이스 웨일이라는 토닉 워터가 있어요. 요 트레비 같은 경우에는 뒷면에 보시면 blood orange 향 해서 약간 그 과일향이 첨가된 토닉 워터거든요. 그 아이스 웨일 같은 경우에는 살짝 그 소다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스페셜티 커피의 산미랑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사용을 했고요. 여기 이제 바이주 시럽과 토닉 워터를 섞어줄 건데, 토닉 워터 백오십 그램에 바이주 시럽 십 그램 사용해 주시면 돼요.
내잔 분량인 건가요?
네, 한 번에 네 잔.
오.
워낙 양이 적어가지고요. 그리고 대회 때도 네 잔을 한꺼번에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네 잔으로.
음.
그거를 그냥 한 잔에 내놓으면 맛이 조금 다른가요?
요게 아무래도 이제 매장에서 하시기에 너무 적잖아요. 그래서 하시려면 조금 더 크게 하시기는 하셔야 되는데 요거에 한 두 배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상 가면 비율의 조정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토닉워터 백오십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가볍게 한 번만 섞어 주시고요. 이제 준비된 재료들을 따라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시럽을 섞어서 칠링해준 에스프레소 이십 그램, 바이주 시럽을 섞은 토닉워터 이십 그램, 이렇게 일 대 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.
끝이에요?
네. <laughs>
<laughs> 따로 shaking은 안 하신 거죠?
네, shaking 안 한 겁니다. 요 위에 이제 토닉워터 이십을 부어줄 건데 거품이 좀 날 거예요. 근데 거품이 나도 괜찮습니다. 근데 넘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조심해 주시고 부어주시면 돼요. 이 거품이 약간 맥주 같은 비주얼을 보여주잖아요. 근데 실제 드셔보시면 첫 모금을 이 거품이랑 같이 딱 드시게 되시면요, 과일 향이 나는 에일 맥주 있잖아요.
그 느낌이 딱 납니다. 두 번째 모금부터는 잔에 조금씩 흔들어 주시면서 드시면 되는데, 밑에 있는 그 과일 시럽과 과일향이 나는 커피와 같이 만나서 굉장히 복합적인 그런 과일 맛 풍선껌 같은 뉘앙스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음료는 드실 때 주의하실 사항이 너무 조금씩 드시면 그 풍미를 잘 느끼기 어려우시거든요. 그래서 맥주 실제로 드실 때처럼 꿀꺽꿀꺽 한 세 모금 정도에 나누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나가기 전에 오렌지 껍질을 좀 비틀어 줘가지고 에센스를 뿌려주시면 훨씬 고급스러운 향을 가지게 되거든요.
오, 오. 우와.
말씀드린 것처럼 첫 모금은 섞지 말고 그냥 쭉 드셔주시고, 두 번째부터는 잔을 흔들면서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.
뭔가 홈파티 하는 그런 느낌인데? 아, 오렌지 향이 확 올라오네요.
엄청 좋죠.
네.
음, 맛있다.
오,
오렌지 향이 되게 많이 나네, 생각보다.
그쵸?
음. 이 오렌지 향이 없으면 약간 심심할 수도 있었는데 올라올 때 오렌지 향이 먼저 확 올라오니까 되게 향긋해요.
맞아요.
맛있다.
너무 취하는 것 같은데?
진짜 술 같아.
저도 지금 약간
그러니까.
근데 진짜 술 같죠? 이거 드시면 다 하시는
술 먹,
어.
말씀이 술 탄 거 아니냐고 다 그 말씀 하시거든요.
칵테일 먹는 맛인데?
맞아요.
아, 좀 얼굴 빨개지는데? <laughs> 지금?
약간
또 요거를 응용하셔서도 얼마든지 음료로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난 되게 자괴감이 드는 게 사실 오늘 사용한 재료들이 우리가 다 갖고 있는 재료들인데 <laughs> 왜 우리는 이런 음료를 못 만들었을까?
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대회 준비하면서 이렇게 깊게 준비해서 그렇지, 흔히 카페에서 커피 들어간 시그니처 하면 크림 음료 제외하고 사실 떠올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또 크림 음료는 너무 이제 많아서 시그니처라고 하기에도 조금 민망한 음. 수준이잖아요. 커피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도 베리에이션이 가능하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, 뭐 제가 한 거를 따라 한다기보다는 좀 이거를 아 이런 방식으로 좀 조합을 해보면 커피를 활용해서도 시그니처 음료를 만들 수 있겠구나, 이런 아이디어를 조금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
얘는 혹시 이름이 뭔가요?
얘도 이름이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이름 응모해야겠는데.
이 영상 보시고 좀 댓글로 이름을 좀 지어주세요. <laughs> 뭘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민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 커피, 커픽처스, 커픽처스.